11분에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laughs> 다들 일찍 일어나서 오늘 우리 친구들 됩시다. 자, 옆에 사람들과 한번 이렇게 잠을 깰 겸 이렇게 해봅시다. 우리 손을 잡고 쭈물쭈물 해주면서 잠을 깹시다 라고 해봅시다. 시작! 잠을 깹시다. 네. 자, 저희가 예배가 9시니까 9시에는 맞춰서 오셔야 돼요. 네. 저희가 오늘 말씀이 울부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희망이 안 보인다. <laughs> 네. 네. 희망이 안 보인다. 아니면 혹시 모든 희망이 끊어진 것 같다 라고 느껴지는 그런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죠? 네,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희망이 끊어진 것 같아서 불안한 그 순간에 걸어오고 있거나 아니면 경험해 본 친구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전사님에 비해서는 나이가 적지만 살 만큼 살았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경험을 한 번씩은 다 해봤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고3 친구들은 그런 마음을 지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왜요? 수능이 끝났으면 마음이 행복할 것 같죠? 아니요. 그 성적표를 들고 어디로 가야 되나요? 대학을 면접 보러 다녀야 됩니다. 내가 면접을 보러 다니는 친구들 가운데 면접을 보러 다니는 그 가운데 불안해요. 아, 내가 더 이상 수능 성적을 이미 나와 있어요. 더 이상 내 수능 성적이 뽀록으로라도 잘 터지기를 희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 수능 성적을 가지고 이 차가운 현실을 부딪혀야 돼요. 수시를 합격한 친구들은 또 괜찮을까요? 아니요. 수시 합격하고 나서도 불안합니다. 왜요? 내가 열심히 놀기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이 대학을 가는 게 진짜 내 삶에서 옳을까? 계속 헷갈리거든요. 불안합니다. 그래서 희망이 자꾸 그 불안함 때문에 흔들립니다. 우리는 이런 경험을 매 순간 이번 주일에도 몇 번씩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불안한 인생의 모습입니다. 고1, 2 친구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 고2 손 들어볼까요? 자, 우리 고2 예하부터 시작해서 여기 있잖아요. 자, 고2 3, 한 달 후면 뭐 돼요, 여러분? 고3 됩니다. 불안할까요, 안 불안할까요? 네, 고3 되겠죠? <laughs> 자, 불안할까요, 안 불안할까요? 불안해요. 왜요? 나 이제 진짜 제대로 공부해야 되는데 제대로 공부할 수 있을까? 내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 걱정됩니다. 자, 고1, 고2로 넘어오니까 안 불안할까요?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불안하죠? 여러분 뭐 선택해야 돼요? 요즘도 고2 때 문이과 선택해요? 네. 선택의 기로에 항상 서 있습니다. 사람이란 게 어느 순간이든 선택의 기로에 서 있고 어느 선택이 올바른 건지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 불안함이 내 인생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잘 나갈 거야 라는 그 희망을 불안하게 만들고 흔들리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모든 희망이 빼앗긴 것 같은 순간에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누군가에게 울부짖고 싶어집니다. 무의식적으로 우리는 내 희망이 뺏긴 것 같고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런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그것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빼앗겼던, 불안감에 빼앗겼던 그 희망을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되찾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은 몇 장이에요, 에스겔? <coughs> 에스겔 37장. 우리 에스겔 말씀하면 제일 유명한 말씀이 뭘까요? 뭘까요? 성경을 제대로 안 읽는다 뜻이겠죠? 자, 근데 이해합니다. 저도 고등학생 때 성경 진짜 안 읽었어요. 뭘까요, 여러분? 마른 뼈 들어봤어요? 그 마른 뼈가 막 이렇게 나타나서 마른 뼈가 무슨 트랜스포머처럼 촤촤 합쳐지고 생기가 돋아나고 갑자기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 환상 사건이 바로 에스겔에서 등장합니다. 우리 에스겔 몇 장이에요? 오늘 말씀? 네, 37장 말씀은 매우 독특한 환상으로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데리고 나가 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그 골짜기에는 뭐가 가득하였더라? 뼈가 가득하였더라. 따라합시다. 뼈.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가신 곳은 마른 뼈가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골짜기. 여러분, 골짜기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골짜기가 해가 비치나요? 해가 쨍쨍 비치고 막 푸르른 초목이 막 돋아나고 그러나요? 아니요. 골짜기는 해가 비치지 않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여러분, 동굴은 습해요? 안 습해요? 습하죠. 자, 그러면 시신이 부패하기 좋은 환경인가요? 안 썩기 좋은 환경인가요? 아닌가요? 좋은 환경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 마른 뼈는 어떤 상태냐면은 도저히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미 시체가 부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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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남아서 뼈밖에 남지 않은 그 생기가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 상태를 마른 뼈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른 뼈가 가득한 곳에 에스겔을 데리고 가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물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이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의 환상을 왜 에스겔에게 보이셨을까요? 전사님이 마른 뼈가 어떤 거라 그랬죠? 생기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생기의 가능성, 생기의 희망조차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게 마른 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바로 이게 바로 남유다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난주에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죠? 망했을까요? 안 망했을까요? 누구의 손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망했습니다. 자신들의 왕은 죽었고 자신들이 섬기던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70년이라는 시간, 긴 시간 동안 타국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이 속에서 희망을 찾아볼 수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자, 물어볼게요. 마른 뼈에게서 생기, 다시 살아날 희망을 찾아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마치 이스라엘 남유다의 상황이 뭐와 같아요? 마른 뼈의 상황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금 현 상황을 마른 뼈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봐봐, 너희의 지금 상황이 지금 이 마른 뼈와 같은 상황이야. 너희의 상황이 지금 이래 라고 비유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의 절망적인 상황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풍자하고 표현하곤 했습니다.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끊어졌고 우리는 끊어졌나이다. 우리는 뼈가 마를 정도로 생기가 아무것도 없고요. 다 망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절망적일 정도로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그 어떠한 생명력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더 이상 어떠한 회복력이 없을 만큼 희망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상황은 마치 이 마른 뼈와 같이 희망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왜 환상을 보여주셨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에스겔아, 너는 내 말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에게 전해주는 사람이잖아. 내가 이 이스라엘의 상황, 희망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상황을 알고 있다. 너의 그 울부짖음을 들었다 라고 그 표시에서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보여줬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현 상황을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너희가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있었다니까? 너희가 내가 듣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했었지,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원망했었지, 내가 듣고 있었다니까? 나 이미 알고 있다니까? 라고 얘기하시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근데 물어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참 물어봅시다. 봐봐요. 여러분이 집안이 좀 어렵다 쳐요. 집안이 어려워. 집안이 어려운데 우리 학교 선생님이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을 우리 친구들에게 연결시켜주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중에서 집안이 어려운 나를 불러요. 자, 불렀다는 뜻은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 선생님이 이 불렀다는 뜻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친구에 대한 계획이 있다 없다? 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똑같습니다. 이 에스겔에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은 계획이 있다 없다? 있다. 하나님께서 아무 계획 없이 내가 알고 있어, 바이 라고 하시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기만 하고 어이구 안타깝다, 공감 하고 끝내실 건 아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이미 마련해 놓으셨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의 고통을 알고 있다. 내가 너희의 현 상황을 알고 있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 대한 계획이 있다 라고 얘기하시고 계신 겁니다. 응답을 한다는 것은 계획이 있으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냐면요, 일하기 시작하시자 뼈가 널브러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뼈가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몸의 형태를 가지고 뼈가 뼈에 맞붙고, 그 다음에는 근육이 입혀지고, 그 다음에는 피부 가죽이 그 위를 덮고, 마지막으로 생기가 들어가 뼈밖에 없던 시체를 하나님께서 단계적으로 회복시키시는 과정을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마른 뼈를 살아있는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직접 할 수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직접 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창세기에 뭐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누구를 창조했다? 우리를 창조하였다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 마른 뼈가 회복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독특한 방법을 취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취하고 계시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 뼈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 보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대신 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에스겔 여기 세워놓고 전사님이 예하 세워놓고 회장이 예하 세워놓고 우리 애들한테 전달해줘 라고 하는 것 같이 에스겔 세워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이 뼈에다 대고 뼈가 맞붙으라고 전해. 그래서 에스겔이 정합니다. 뼈가 맞붙어라. 그때 뼈가 맞붙기 시작합니다. 너 근육이 생기라고 얘기해. 에스겔이 얘기합니다. 근육이 생겨라. 그때 근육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또 전하라고 하십니다. 피부가 덮이라 그래. 에스겔이 전합니다. 피부가 덮여라. 그때 피부가 덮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대신 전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회복시켜 가셨습니다. 에스겔은 직접 하나님의 일하시는 도구로 사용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에스겔은 직접 이 말을 전달함으로써 아, 하나님께서 일하시겠지 하고 내비두고 어느 순간 축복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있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지켜봤다는 겁니다. 에스겔은 직접 하나님의 일하심의 도구로 사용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어떤 희망도 없을 것 같은 이스라엘 상황에 다시 희망을 던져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살리겠다. 생기가 없어 보이느냐? 희망이 없어 보이느냐? 너의 희망은 너희한테 있지 않고 이 마른 뼈에게 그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른 뼈를 살린 나에게 있는 것이다. 죽었던 뼈가 다시 살아난 것을 에스겔이 본 것처럼 너희가 회복되는 그 과정을 이스라엘 너희가 직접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기서 끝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상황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나라가 있어야지 희망이 있죠, 여러분. 나라가 있어야지 희망이 있죠. 나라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심지어 그 바벨론 사람들은 공격적인 침략 정책을 피워서요, 한 군데 모여 살지도 못하겠습니다. 뿔뿔이 흩어지게 마련됩니다. 정체성이 남아있을까요? 나라는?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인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러분이 그토록 붙잡고 있던 희망이 이스라엘 사람처럼 여러분이 그토록 붙잡고 있던 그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나라가 무너져서 그토록 붙잡고 있던 그 희망이 무너져 내렸던 것처럼 여러분이 그토록 붙잡고 있던 그 희망이 무너져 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2 친구들은 <laughs> 고3이 되어서 여러분이 원했던 대학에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원했던 대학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10%도 안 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대학에 타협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그토록 바랬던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고1은 고2가 되어서 나는 고1 때 이 정도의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고2가 막상 되자 시험이 어려워지고 공부가 많아지니 성적이 점점 떨어집니다. 내 마음대로 성적이 안 됩니다. 내가 그토록 바라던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고1은 다른가요? 나는 중학교 때 이런 고등학교의 생활을 꿈꿨어. 근데 막상 고등학교에 올라와 보니까 현실이 그렇던가요? 아니요. 현실과는 다른 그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그 상황이 고1, 2, 3 모든 사람들에게 다들 우리는 마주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똑같을까요? 아니요. 계속해서 그 무너져 내리는 상황이 연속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것은 어찌 보면은 받아들여야 되는 인생의 기본값인 겁니다. 여러분이 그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하게 될 건데요. 여러분, 그때가 되면은 우리가 부르짖을 것 같지만 하나님, 내 희망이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것 같지만 여러분, 기도할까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울부짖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아무런 희망이 내 삶에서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마저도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합니다.
내 대학을 가고 싶었던 대학이 무너져요? 그러면은 나 더 공부 미친 듯이 열심히 해서 그 밑에 대학이라도 가야지 하는 게 사람 마음이고요. 내 인생에 있어서 더 이상 대학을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해요? 내 미래가 불안해요? 그럼 어떻게 해서라도 자격증 따야지. 나 이런 직업 가져야지. 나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찾는 것이 인생입니다. 병에 걸리잖아요? 그게 확실히 드러납니다. 병에 걸리면 하나님께 기도할 것 같잖아요? 내가 손쓸 수 없는 병에 걸려요. 그럼 하나님께 기도할 것 같잖아요? 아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뭐부터 하는지 알아요? 당장에 할 수 있는 모든 민간요법을 다 동원합니다. 당장에 할 수 있는 어떤 약이든 다 써봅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이 희망이 내 스스로에게는 희망이 찾아볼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 힘을 억지로라도 의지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내 희망을 붙들어요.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울부짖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사람은 그 희망이 없어진 상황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붙잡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울부짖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게 죄라는 본성을 가진 죄라는 본성의 여러 모습 중에 하나인 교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내 힘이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은 나의 그 교만함. 그것이 우리의 교만입니다. 우리는 희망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마저도 우리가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나한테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라 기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은 당연한 결과값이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은 당연한 행동이 아니라 믿음인 것입니다. 따라해봅시다. 믿음. 여러분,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은 당연히 우리도 이런 상황이 되면 울부짖겠지라고 하는 당연한 결과값이 아니에요. 믿음의 결과값입니다. 여러분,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 자신의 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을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그토록 해도요, 10년에 넘게 교회학교 생활을 해도요, 아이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찾아와서 하는 말이 뭔지 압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내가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내가 힘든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결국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태까지 내 힘을 의지해왔다는 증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아요. 희망이 흔들리는 그 상황에, 불안한 그 상황에 여러분의 힘을, 여러분의 노력을 의지하기 전에, 여러분 노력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근데 그 전에 먼저 하나님께 울부짖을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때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본다면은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그 사람에게 희망을 찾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희망을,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찾아보려고 그 희망을 붙들고 살아가지만, 아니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는다면은, 하나님께 여러분의 그 희망을 둔다면은 여러분이 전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그 희망을 하나님께서 발견시켜 주실 겁니다. 마치 마른 뼈에서 전혀 이 희망을 기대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하시자 그 마른 뼈에서 희망이 돋아난 것처럼, 여러분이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 마른 뼈와 같은 여러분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그 희망을 돋아나게 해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그때 에스겔처럼 믿음으로 울부짖고 믿음으로 희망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앞길이 막막하세요? 물어봅시다. 앞길이 막막합니까? 자, 내 앞길이 아직 막막하지 않다, 생각해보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미안하지만 철이 좀 덜 든 겁니다. 근데 철이 들잖아요? 철이 든다는 거는 여러분, 전사님 생각했을 때 철이 든다는 게 좋아 보이지만 철이 들면 불안한 겁니다. 다시 내 현실을 맞닥뜨리는 거예요. 내가 지금 불안하지 않아요? 철이 덜 든 거고요. 내가 지금 불안해요? 철이 들었지만 여전히 사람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묻습니다. 여러분, 앞길이 막막해 보이십니까? 불안해 보이십니까? 여러분이 불안하지만 지금 애써 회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때 회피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불안과 두려움과 이 희망이 없음을 직면하는 방법은요, 여러분이 이 불안감을 억지로 부딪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부딪히십시오. 하나님께 울부짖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어쩔 수 없이 찾아볼 수밖에 없는 그 불안함을 상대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께 울부짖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내 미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그 희망을 고백하세요. 믿고요, 그 희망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여러분, 현실이 버겁습니까? 하나님께 현실이 버겁다라고 울부짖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라고, 이 현실의 버거움에서 도와주실 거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현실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에스겔처럼 부르짖고 그 희망을 대언하면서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동산 고등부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희망 없어 보이는 우리의 삶에서 희망을 만들어주신다, 만들어주시지 않는다? 만들어주시는 분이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첫 번째, 울부짖기. 자, 따라합시다. 두 번째, 믿음으로 살아가기. 울부짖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삶에서 희망을 찾을 수 없을 것만 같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하면 희망을 찾을 수 있을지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배워봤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는 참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참 안타깝게도 기쁜 일 투성이라기보다는 두려운 일 투성이, 불안한 일 투성이, 내가 확신하는 일 할 수 없는 일 투성이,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일 투성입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자신의 힘을 의지하여서 자신에게 이 마른 뼈와 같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마른 뼈를 살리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른 뼈인 우리의 삶에서 희망을 찾아내려고 억지로 짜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그 희망을 찾고 우리의 마른 뼈가 생기 있는 그 몸으로 살아나는 그날을 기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